와, 이거는 어디 뭐 등산.
여기는 골프장인가 아니면 겨울산에 올라온 건가.
<laughs>
이런 날 라운드에 오다니 골프에 미치지 않고서는.
아, 눈에서 한번 쳐볼까? 쳐지나? 그냥 공만 딱 걷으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한번 쳐봤습니다. 아, 눈 저항이 있었네요. 이게 벙커샷처럼 쳤어야 했나 봅니다.
야, 벙커샷처럼 쳐야 되네. 와, 눈이, 아이고야. 오늘 한림용인 왔는데요. 갑자기 겨울 느낌입니다. 아이고, 춥겠네.
클럽 지붕이 아주 인상 깊은 한림용인인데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김회천 교수님입니다. 우리나라에 몇 안 되는 피지에이 클래스 A 멤버이시기도 하시죠. 바로 일 번 홀 티샷 날립니다.
Good shot! 그렇지, 땅바닥으로. 원래 겨울엔 안 치잔데. 음. 와, 이런 날 공을 칠 거라고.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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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공.
요거요.
네.
좀 옆으로 뺄게요.
오, 오씨.
발 나오실게요. 아예 옆으로 갈게요.
골프장 반 정도만 눈을 치웠는데요. 아, 아니 삼분의 일 정도만 치웠나? 왕 싱글 치시는 우리 피팅 회장님이십니다.
Good shot!
오늘도 싱글 보여주시길 기대합니다. 야, util 정말 잘 칩니다.
Good shot!
피팅샵을 하셔서 아마 본인이 최적화된 무기를 사용하고 계시겠죠.
야, 역시.
저도 슬 피팅 받을 때가 한번 돼서 다음 주 정도에 회장님 댁에 가서 피팅 한번 받아보려고 합니다.
샷. 에이, 밀리네. 우측.
아, 오늘 영 열리는 샷이네요.
백삼십 좀 더 보고 쳐야 될. 커! 소리 나면. 네.
아, 페이드가 안 나고 왼쪽 스트레이트로 갑니다.
오, 나이스 샷.
약간 짧았어요. 역시 해저드는 그 거리 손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오!
아, 잘 쳤는데 이것도 짧았습니다. 아무도 못 올리다니 참.
짧아. 칩버디.
칩버디를 노리시는 피팅 회장님.
칩버디! 들어간다! 아!
아, 폭설 후라 딱 필요한 지점에만 눈을 치워놨습니다. 신중하게 랜딩 포인트를 살펴보는 피팅 회장님입니다.
회장님 드라이버 한 이백사십?
예, 이백사십.
딱.
젊었을 때는 한 이백육십?
저는 백팔십 나가요. 계속 줄이고 있어. 어디까지 줄일 수 있을 것인가.
아, 근데 저는 그 하이브리드가 딱 좋더라고요. 드라이브 이제 못 치겠어요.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맞는 게 다르더라고.
예.
예.
<clears throat> 무겁고 이제.
드라이버 뭐 멀리 치면 뭐하나.
그러니까요. 멀리 치면 뭐해?
사는 것까지 줄이니까 계속 줄어. 어디가 살지? 아, 백팔십 정도면 안 죽는구나.
젠틀맨님은 네. 피팅비 받으신 거 아니에요?
피팅이요?
네.
피팅 받은 채들은 다 버렸고요. 지금 그냥 기성채 포틴 써요, 그냥. 채가 잘못한 게 아니더라고. 음. 다 내 잘못이다. Good shot! 아, 진짜 페이드네.
Good shot.
오. 딱 백팔십만 그냥 뭐 그냥
Good shot, good shot. 맞아. 살면 돼.
욕심 남고 그래. 욕심을.
오, 나이스 샷. 오.
어우, 유틸 아주 잘 맞았습니다. 딱 백팔십 정도만 가게 쳤는데요. 아, 온됐을 것 같습니다.
와, 그치, 뭐가? 와, 그 차에다가 딱 넣어놓으시면 되시겠네. 네. 버디, 버디 했으면 좋겠습니다. 버디, 버디 찬스.
음, 오, good shot, good shot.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내가 여기가 많이 내려가서 내가 내리막 좋아.
자, 젠틀맨의 버디 찬스.
감사합니다. 긴 파포에서 한 버디라 기분이 더 째집니다.
아유,
나이스 버디. 자, 퍼터장 엎어.
버디가 제일 쉬웠어요? 네. 루비! 루비씨? 루비씨. 아이고, 나 루비 친구.
어, 클럽으로 아니면
응, 루비 친구가 더 이쁘네.
그러면 뭐 사실 그렇게 되면은 제일 무난한 게 브리지스톤 <laughs> 중고예요.
브이삼백, 브이삼백 가시죠?
예, 구이삼백 가면 육십, 팔십, 뭐 한 요즘에 육십 정도까지 떨어지는 것 같던데
네.
어.
중고차. 예, 세트가.
아니면 그냥 뭐 핑, 머리 큰 핑.
픽은 너무 그 못대가리.
머리 막.
아, 그래요?
예.
아, 좀 멋대가리도 없죠. 아, 저는 테일러메이드가 좋은데 기본, 개인적으로 어, 테일러메이드가, 예, 테일러메이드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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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더라고. 예. 네. 저는 하우스 한번 쳐봤는데 너무 좋더라고, 테일러메이드.
예, 예. 테일러메이드에 피 구구공 있어요.
피.
예, 그것도 괜찮아요. 그 이제 중공 구조해가지고, 예, 거리도 나고, 어, 새로 배우신 분들한테도 괜찮을 거고, 예, 초, 초급자도 괜찮고요.
거리 좀 나겠네. 예?
예.
어, 야, 니네 둘이, 둘이 싸바싸바구만.
아, 너 어떻게 사각관계 아니고.
응? 음. 삼각관계 아니야? 야, 너, 너, 너 아니야, 쟤하고? 어?
복잡한데? 정보가 복잡한데?
<laughs> 쟤 배트맨이네. 아, 왼쪽으로 말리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면 왜 더 왼쪽으로 가는 걸까요?
치다 말았다.
이상하죠?
그럼 안 되는데, 진짜 왼쪽 같다.
왼쪽 눈밭에 떨어졌어요.
다행히 왼쪽 눈밭에 떨어져서 눈이 잡아줄 거라 믿습니다.
눈이 잡아줬을 거야.
<laughs> 눈이 눈으로 가면 살아요.
오히려 눈이 나.
util, util의 대장, util의 장인, 페이드! <laughs> 야,
구나.
멋지다!
다음 선수.
<laughs> 야, 구질을 이용한 딱 그, 그냥 딱 그냥 끝.
예, 그냥 그냥 쳐요. 예.
야,
그러면 그냥 가요. 제가 알았어.
전 약간 왼쪽 보시길래, 어? 근데 바로 그냥 페이드로 그냥. 하긴 저 골프장도 연습장도 무너지는 판에. 와,
Good shot. Good shot! 애매한 색. <laughs> 그거 어떻게 찾아? 들어가지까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아, <laughs> 그러니까 안 들어간 것 같았는데. Good shot! 아, 얼어가지고. 이쪽은 그린을 쓸 수가 없습니다. 어쩔 수 없었다. 웜에.
저 원 안으로 넣는 걸로.
어, 원안에. 오, 들어간다. 들어갔다.
나이스!
어머, 어머, 어머!
아, 대단하시네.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이거 찍었어 내가.
아, 찍었어요?
어.
네.
세다.
어느덧 칠 번 홀 파삼에 왔습니다.
아이. 어, 나쁘지 않은데?
아, 나쁘지 않은데 그린 앞 좀 짧았습니다. 젠틀의 티샷 핀발로 날아갑니다.
홀인원은 안 돼. 올라만 가. 어, 오케이. 작전 성공.
아, 우리 목사님도 good shot이었습니다.
네.
야, 그린 너무 적은 거 아니에요? 와. 아니, 그린 저, 저 이렇게 다 덮어놓고 그린 요만한 거 하나 써. 여기까지 다 그린인 거 아니야, 다.
그러니까요.
쭉.
길게 쭉 되는데 이게 사이를 못하니.
예. 했는데 결국 수수 있는 거 요만큼만 치워놨어. 좋다. 으쌰! Nice on! 맞으면 제가 만 원 드릴게요. 오, good shot.
아, 볼 맞았어야지.
네, 버디라 거리와 라이 좀 신중하게 확인하고 나름 신중하게 쳤는데요. 아, 들어가는 줄 알았습니다. 아, 십 센티미터만 더 갔어도.
나이스, 오케이.
아, 들어가는 건데.
야, 들어간 줄 알았어요. 오, 샷.
그래, 그래! 나이스! 그래도 과감해야죠?
그럼요.
네.
오.
과감하지 못했는데. <laughs> 나이스.
그럴 줄 알았어요.
어, 그니까.
어. 어.
어우. 아니, 잘 쳤어.
네.
와, 여기는 페이드가 유리한 데네?
근데 한번 가시죠.
저는 약간 드로우성이라 어, 마음이 불편하네.
아, 그래요?
파이브.
아, 최대한 열어서.
네, 약간 너무
어휴, 간신히 맞췄다.
오이구, 딱
네. 아, 페이드가 유리한 홀. 그냥 툭 치면 페이드. <laughs> 툭 치면 페이드.
가운데.
이야,
약간 왼 가운데.
Good shot. 거의 페이드의 장인 같으세요. 임팩트 후에는 힘을 약간만 빼보세요. 힘이, 힘이 이쪽에만 있게. 여기는 힘이 없게. 오, 좋아요.
오, 좋아요.
네. 지금처럼.
네, 좋네요.
와, 벙커가 엄청 많다.
세 개예요.
<laughs> 스물세 개나 돼요?
네, 전장도 길고요.
야,
벙커만 스물세 개.
여기가 시그니처 홀 맞아요?
와, 날 좋을 때 왔으면
그쵸, 그쵸.
아, 그렇구나.
이 홀만 오시면, 딴 데는 기억 안 나는데, 이 홀만 오시면 다음에 가도, 아, 벙커 많은데.
벙커 스물세 개
아,
다 기억 안 하시고, 어, 다 기억 안 하시고, 딱 이 홀만.
잊어버리지 않을 것 같네. 와,
아,
벙커가 아주 어마어마하게 많은 홀입니다.
예요.
야, 눈인지 공인지 알 수가 없어.
얼마나 맞았으면 너무 없겠네요.
이거, 이거, 이거 애가 브랜드가 안 나와.
떠들고 싶은데 로고가 안 보여.
오, 어, 타이틀 맞다. Good shot! 아유야. 야, 진짜 제가 본 사람 중에 util 제일 잘 치는 것 같아.
진짜 보면 가운데 왔는데.
예. 이거는 그냥 무벌 그냥 놓고 치시면 돼요. 여기 어디 있을 텐데 찾을 수가 없어. 삼백이 남으면 백팔십 쳐놔야겠구나.
삼백 정도가 남았다고 하니 백팔십 정도를 쳐놔야겠습니다. 유틸로 갑니다. 아, 본의 아니게 스팅거 샷이 나왔네요. 그래도 잘 날아갔습니다.
거의 튄 것처럼 날아가. 와, 진짜 벙커 많다. 와. 그린 주변에도 한 다섯 개 만들어놨네. 사방팔방에다가.
남은 거리 백이십 미터 정도인데요. 아, 여전히 감지를 못합니다. 아, 확 감아야 되는데 훅이 날까봐 감지를 못해요.
딱 요 정도 있어야 되는데. 맞춰주세요. 맞추면 만 원. 와, 딱 노렸네. <laughs> 맞추려고.
땅! 와, 스핀!
에이, 아까.
브리지스톤이 스핀이 잘 먹어.
응?
브리지스톤이 공이 스핀이 잘 먹어요.
네. 그래요?
네, 좋은 볼이래요.
음. 타이틀인데?
응?
이거 타이틀, 예. 아까 바꿨어요. <laughs> 타이틀로.
아,
<laughs>
아, 왜 속이고 그래?
오, 좀 센 느낌인데?
아, 쎄, 쎄, 쎄. 와.
욕심을 부렸네. 원안에만 넣는다 그러고. 어?
어, 나도 내리막, 내리막 타는 내리막.
저거 삭, 삭제.
삭제가 어디 있습니까?
와, 땡그랑!
그냥 다 살리는 거죠.
오. 아니, 그린이 갑자기 빨라졌어.
이게 여기는 딱 그늘이 없으니까, 응.
여기 다 녹아가지고, 예.
와.
그늘이 없어.
이게 진짜 방심하게 만들고 뒤통수 쳤네, 지금.
그러니까요.
어.
아, 아, 짧아요.
예, 아니요, 방금 아까
어, 다시 내려간다.
또 내려와요.
띠리리리리.
이게 다른 전 어른 언 그린이었으면 올라가셨을 거예요.
음.
음.
그 학습 때 덜 굴러요.
내려온 만큼 안 굴른 것 같아요.
스톱! 됐어. 오케이. 됐어, 오케이.
땡그랑.
나이스!
와, 나 찍었어요?
아, 나이스! 나이스, 찍었어요.
와, good!
계속 찍고 있었어. 흘러내린 것도 찍었어.
아, 진짜.
<laughs> 다 찍혀 있어.
와.
그, 그거는 좀 편집해주세요. 내려간 거.
네.
내려가면서 편집.
제가 약간 웃긴 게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Good shot. Nice fade. 오, 좋아요.
어, 페이드 잘 쳤나 봐.
Good. Good shot!
Fade 좋은데?
원래 훅인데? 왜 페이드가 나지?
아니, 근데 이번에 채가 잘 떨어져가지고 젠틀맨이니까 채가 잘 떨어져서
채가 약간 본의 아니게 페이드를 쳤네. 자, 페이드의 장인.
그냥 가볍게 치는 걸로.
네, 가볍게 페이드. 툭 페. 이건 슬라이스인데요?
아, 이거 슬라이스, 슬라이스. 멀리건 하나만 주면 안 될까요?
예. 되죠?
네.
되죠? 네.
네.
우리 이렇게 인정 없, 없습니다, 이게.
네, 인정.
예.
아,
아, 그거 다 살릴 거예요?
네?
슬라이스.
레슨 한 걸로 하지 뭐. 이게 슬라이스, 이게 페이드. 그렇지. 요게 페이드.
샷!
야,
Good shot!
페어웨이 가운데.
딱 가운데.
페이드.
잘 맞네.
음, 음.
딱 가운데.
와, 겨울 골프 나와가지고 이렇게 날 좋게 치는 건 또 처음이네요. 원래 십이월에 공 잘 안 치는데, 와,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아, 우리 회장님이 착한 일 많이 하나 보네. 네? 죽질 않아. 못 맞았다고?
잘 못 맞았어.
아, 잘 맞은 게 아니고. 오, 좋다. 나이스. 다운. 와!
우와!
와. 프렌즈가 못 잡아요.
어, 예, 못 잡아줘, 이거.
오.
오.
우와.
야, 두 분 거 참조해서 살살 친 건데 똑같은 데 가네.
One, two, 또 왔어요. 뭐였어요?
와, 나는 가만히서 감속.
Three.
네, 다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니에요, 그쪽. 아, 그쪽도 아니에요. <laughs> 아니, 이쪽도 이쪽 많이 봐야 되는데.
어, 무시라. 와, 내 앞으로 이렇게 휙 들어서 저거 맞으면 죽는 건데 진짜. 와. 잘. 아, 이렇게 안 맞네, 씨. 아이씨.
아, 오랜만에 쳐서 그런가 헤드가 좀 덜 다치네요. 후반 이 번 홀, 저 앞에 눈 녹은 맨 땅을 노려야 됩니다.
이따 치세요.
연습 스윙은 훅인데.
이게 새로 나온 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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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건가 봐. 안 갖고 왔다.
야,
아, 딱 훅이 날 것 같더라. 왼쪽으로 당겨쳤습니다. 가서 찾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잘못했습니다.
그 제가 보고 따라 살라면 안 돼.
그냥 쭉 왼쪽으로 가버리네 그냥.
아, 그렇구나.
와, 볼을 당겼는데 무슨 사냥하러 가듯이 눈에 눈무게 때문에 나무들이 이렇게 부러졌대요. 와, 대박. 어디요? 아니었어? 네.
거기도 빠졌다.
어. 오케이.
오케이.
자, 라이가 아주 안 좋은 상황이죠. 내리막 라이에다가 발끝이 공보다 발 밑에 있습니다. 그럴 때 슬라이스가 나거든요. 그래서 약간 왼쪽을 봐주고 왼쪽을 보고 몸을 숙여야 돼요. 몸을 숙이고 팔로만 하는 스윙을 해야 됩니다. 팔로만. 팔로만, 팔로만. 몸이 개입이 되면 이런 트러블 샷은 공이 맞을 수가 없어요. 도전 아주 좋습니다. 네, 도전. 근데 아직까지 나는 도전했다 성공한 사람 못 봤어.
아, 예.
예.
뭐 한번 도전해 보죠.
음.
보셔. 도전!
도전. 자, 캐리 이백 도전.
빠지진 않아요.
예. 맞바람도 약간 있고.
앞바람도 있네.
예. 그리고 캐리 이백십 도전. 아야! <laughs> 역시 언제나 도전은 실패로. 예. 그래서 도전인 것 같아. 도전은 항상 실패하기 때문에. 예? 아깝습니다.
여러분들은 절대 골프에서 도전하지 마세요. 그린 앞에 떨어진 공을 찾고 계십니다.
볼 찾다 일 다 먹었네. <laughs> 볼, 볼을 찾을 수가 없어. 아, 볼이. お元気ですか. 이게 들어간 자국을 찾아야 되는데. 아이씨, 넌 줄 알았잖아. 씨. 솔방울 같으냐라고. 볼을 찾을 수가 없어요. 볼을 찾을 수가 없어요. 네, 짧으면 안 됩니다.
자, 핀 오른쪽.
야,
소리가 났는데
그러니까.
안 보여. 얼마나 이런 거 이거.
그만 가. 그 새끼. 야, 나중에 눈 녹으면 이 눈 속에 공이 엄청 많을 것 같아.
아, 여기 있어, 여기.
Good shot. 거기 있어요?
그래서 약간 오른쪽이요.
야, 그거 어떻게 났어? <laughs> 이것도 그린이 이만한 거 아니야?
네.
<laughs>
자, 버디 한번 보고.
야. 들어갔다. 들어갔다.
왜 라이가 없어? 아, 너무 세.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이 그린이 진짜.
나갔다. 진짜 나갔다. <laughs> 아. 인!
와.
어, 퍼트 엄청 잘하시네. 웬만한 저거는 다른 것 같아. 야, 그러니까.
아, 이거 오르막이잖아요.
어, 정말 잘 쳤.
아, 오르막이면 다른 거야.
아, 그래도 거리가.
아, 그런가요?
음, 그렇단 말이죠. 이것도 오르막이니 넣을 수 있다는 마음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쳤는데 과연? 오, 들어가나요? 에이, 아무나 다 되는 건 아니네요. 자, 보기 펫.
뭐냐, 오십. 안 내려와?
네, 보기 펫은 성공했습니다.
안 내려와.
간신히 보기로 막습니다.
그런가 봐요. 오히려
눈이 없는 왼쪽 편으로 쳤습니다. 공 찾기 쉽게요.
살짝 눈 있는 쪽.
아,
어, 눈 쪽이에요?
오케이.
눈이 있는 쪽인가요?
어, 눈 쪽이요.
땅으로 쳤는데 <laughs> 또 눈 쪽으로 갔어.
살짝 왼쪽에 눈.
아, 땅으로 치기 어렵구만.
우리 페이드의 장인 피팅 회장님 왼쪽으로 쳤습니다.
Good shot!
아, 오른쪽으로 계속 밀려서 페이드라 오른쪽 눈밭에
아, 눈밭으로 들어가겠는데?
네, 진짜.
떨어집니다.
저 공은 못 찾는다 봐야죠. <laughs> 색깔볼?
아니, 아니야, 색깔 버렸어. 어, 색깔 버리면 또 있어, 또.
그 와중에 잘 찾아서 버디 찬스를 맞는 피팅 회장님 들어가나요?
아, 땡겼어요!
아,
이런, 이런, 이런.
아깝게 버디 펫 아주 여러 번 놓칩니다. 목사님의 채인데요.
자, 주.
이름이 자, 네.
차 이름이 뭔가요? 목사님 차 아니세요?
모르겠, 모르겠는데.
저 뭐,
아는 분 소개받고 이렇게.
뭔가 채들이 웨지는 금이 발라져 있고, 이거 카이스트에서 만든 거 케이지에스티? 아, 우리 회장님은 엠비.
네.
역시 엠비. 우리는 씨비. 네. 아, <laughs> 아깝다.
자, 재밌는 와중에 어느덧 후반 팔 번 홀 후반 들어선 좀 추워지네요.
오케이.
열리지 않게 쳐보자고 다짐합니다.
열리지 않게.
딱, 딱.
아, 그래도 약간 밀립니다.
Good shot.
하지만 good shot.
<clears throat> 오, 온과 엣지의 그 생과 그 죽음의 경계에 딱 떨어져.
엣지에서. 아, 아, 아니, 조금 더 왔.
아, 우리 페이드의 장인. 어, 이건 좀 밀리는데요?
전문 용어로 푸시.
푸시성입니다.
아, 아이언, 아이언은 드로우.
네.
아이언은 드로우?
아니, 이제 칠 번부터 이제 페이드. 팔 번까지는 드로우.
Good shot. 그렇죠. 던지고 이제 오케이. 아, 왼쪽. 나쁘지 않아. 네, nice on. 십.
온다.
십.
Wow.
십, 십, 십. 오케이.
Nice.
오르막은 들어가는 건가? 아, 그러니까 아무, 아무나 되는 게 아니네.
이거요?
클럽 나와요? 얼마 보라고 나와요?
아, 이거 십 미터 이상 안 나온대.
어, 여태 페이드를 쳐온 피티 회장님.
야! 오! 이거 들어온데 이거는? 아, 브리지스톤 공이어가지고. <laughs> 아니, 공이 왜 이래? <laughs> 스윙으로 구질을 부정한 게 아니라 볼로!
네, 젠틀도 드로우로 갑니다. 한번 시원하게 때렸습니다. Nice good shot.
Good shot!
타이트 써야 되네.
타이틀! 자, 오늘부터 타이틀. 에. 그 엘이디 볼은 어디서 산 거예요?
예, 인터넷에서.
알리? 테무?
알리에서 알리.
알리에서? 알리에서 쓰면 안 돼요. 부셔져, 공. 아까 보니까 반짝반짝도 안 하더만.
이렇게 모아야 돼.
예.
아, 밤에만, 밤에만.
아, 밤에는 보이겠네. 알리나 테무에서 하면 반은 버려야 돼. 마지막에 조금 쳤는데 벙커 넘어갔을 거야 아마. 근데 볼이 안 보여. 어, 저기 있다. 그래.
안 돼요. 백 미터.
버디 하자, 버디. 오케이.
백 미터 사십팔 도로 조금 크게 공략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냥 오십이 도로 쳤어야 돼요.
야, 그 타이틀을 보내주네. 여기 들어가면 뭐 그냥 글러먹었다 봐야지. 그만 보내주죠. 응.
아, 이거는 로고가 문제.
우리 회장님은 로고가 문드러질 때까지 씁니다. 잊어버리지 않아서요.
Good shot! 올라가! 올라가! 오케이. 칩버디. 아유.
아, 또 오르막 펫인데 과연 들어갈까요? 이야, 거의 들어갈 뻔했습니다. 아깝습니다.
Nice par.
젠틀의 버디 펫인데요. 네, 이상한 대로 흘렀습니다.
왜 안 들어가?
네, 파로 마무리하고 홀아웃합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재밌게 잘 쳤습니다.
이쪽으로
사장님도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로써 이십사 년
아유,
날라오지 않겠지만은
시즌 오프를 했고요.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원래는.
집에 가는 길이었는데 와, 추워지고 비가 오기 전에 정말 잘 끝냈다 생각합니다.
와, 골프 치고 올라가는데 날씨가 갑자기 왜 이러죠? 와, 비가, 오씨, 희한하네. 안전운전해서 잘 올라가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